안녕하세요. 오늘은 쇼핑 하울 리스트를 할 건데 첫 번째로는 아뜨랑스예요. 아뜨랑스에서 제가 구매한 거는 이 파란색 나시랑 같은 종류의 나시, 그리고 튜브탑, 볼레로 가디건까지 구매했습니다. 한번 까볼게요. 일단 이 나시는 되게 기본적인 나시인데 옆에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요. 그래서 뭔가 더 핏이 보정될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, 이거랑 파란색을 산 이유는 이 볼레로 가디건이랑 세트로 입고 싶어서 샀거든요. 두 개 세트로 입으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. 근데 후기 보니까 다들 흰색이랑만 매치를 하긴 했던데 색깔이 달라서인가? 아이고, 이런 올나간 것 같은 마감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. 여기도 약간 그런 마감 정리가 조금, 실밥 정리가 조금 안 돼 있긴 한데 예쁜 것 같, 같아요. 지금 외관으로 봤을 때는 예쁘고 이 두 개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지 않나요? 저는 이렇게 두 개 입으려고 사긴 했거든요. 이렇게 두 개랑 아뜨랑스는 근데 이렇게 뭔가 포장지도 아뜨랑스 포장지로 고급지게 해주는 아우터 같은 거 사면 막 옷걸이 걸어주고 그러잖아요. 그게 뭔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흰색도 무난무난하게 되어 있고 셔링 잡혀있는 모습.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입어봐야겠다. 괜찮은 것 같고, 이 마지막으로 구매한 거는 튜브탑인데 어느 순간 이게 딱 꽂혀가지고 한번 입어보고 싶은 거예요. 이거를 입으면 뭔가 그냥 흰색 블라우스 같은 거에 입으면 이렇게 딱 입으면 뭔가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서. 그 다음에는 지구마블 육 회에 주현영님께서 입은 옷을 보고 너무 예뻐서 따라한 손민수 옷인데, 이거는 사실 주현영님이 입은 옷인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삼 일 동안 검색을 진짜 열심히 해서 최대한 비슷한 옷을 한번 구매했거든요. 근데 일단 이 가디건은 맞는 것 같아요. 색감이 약간 그린 색상인데 오묘하면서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아요. 약간 니트 짜임도 좋고 오묘한 색상. 되게 예뻐요. 니트 짜임이 되게 예쁘고, 하나는 이제 블랙업에서 구매했는데 청 원피스예요. 이거, 이거는 솔직히 입으신 건지는 모르겠으나 예뻐서 구매해봤어요.